안녕하세요, 오편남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MBTI, 즉 마이어즈 마이너스 브리그즈 Type Indicator에 대한 근거와 그 신뢰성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엠비티아이는 성격 유형을 나누는데 사용되는 도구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 도구의 근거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 신뢰성에 대한 몇 가지 의문을 살펴볼 것입니다. 일. 엠비티아이의 기반 원리 알려드릴게요. 엠비티아이는 칼 융의 심리학 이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이진 차원에 대한 구분이 융의 성격 유형 이론에서 비롯되었으며 이저벨 브리그즈 마이어즈와 캐스린 쿡 브리그즈가 이를 확장하여 엠비티아이를 개발했습니다. 이 엠비티아이의 특징 알려드릴게요. 엠비티아이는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으로 구분되며 EXTRAVERSION vs INTROVERSION Sensing vs Intuition Thinking vs Feeling Judging vs Perceiving의 네 가지 차원을 기반으로 합니다. 각 차원은 개인의 특성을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삼. 신뢰성 문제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엠비티아이에 대한 일부 비판적 시각이 있습니다. 도구의 신뢰성은 여러 측면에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일한 사람이 여러 차례 테스트를 받아도 결과가 일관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 유형 분류의 한계는 어떨까요? 엠비티아이는 성격을 네 가지 이진 차원으로 간단하게 나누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성격이 훨씬 더 복잡하게 다양합니다. 이로 인해 엠비티아이가 개인의 동적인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할 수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 마지막으로 효용성과 한계까지 알려드릴게요. 엠비티아이는 팀빌딩, 직업 선택, 대인관계에서 일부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완벽한 예측 도구는 아닙니다. 이 도구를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며 개인의 독특한 상황과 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육. 엠비티아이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엠비티아이는 정해진 유형으로 사람들을 분류하는 유용한 도구이지만 그 신뢰성에는 몇 가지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모든 상황에서 완벽하게 적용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엠비티아이의 근거와 그 신뢰성에 대한 의문점들을 알아봤는데요. 엠비티아이를 맹신하기보다는 재미삼아 보는 게 좋겠습니다.